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설계자에서 막내 전만 역을 맡은 탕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소중한 주말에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같이 오신 분들과 함께 영화 설계자를 주제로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계자에서 월천 역할을 맡은 이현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주말에 이렇게 시간 내서 관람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날씨도 좋은데 영화 재밌게 보시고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계자에서 영일 역할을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설계자 저희 다 같이 열심히 찍었는데 이제 어느덧 2주차 무대 인사 접어들었어요. 2주차 주말 이렇게 네, 저희 극장에 설계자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열심히 찍었으니까요. 재밌게 보시고 네, 3주차에도 극장에서 네, 영화를 볼 수 있게 조금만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치현 역할을 맡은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비가 왔잖아요. 비 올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아마 이 영화를 보고 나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제 말 기억해 주시고요. 예, 누전 조심하시고요. 예, 보시면 알 겁니다. 예, 만약에 인지를 못하셨다면 한 번 더 보시면 돼요. 예, 그럼 아마 제대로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렇게 그렇게 보아주셔서 저희 또 3주차에 뵙고 싶네요. 예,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계자 감독 이호섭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설계자는 진짜 보이시는 것처럼 너무 멋있고 연기도 잘하고 진짜 대단한 배우분들과 함께한 소중한 영화입니다. 모두 끝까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경진 역 맡은 김신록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2주차 주말 극장에서 여러분 뵐 수 있어서 너무나 반갑고요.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또 영화는 보는 재미도 있지만 또 영화 이야기 씹고 뜯고 맛보는 재미가 있잖아요. 끝나고 식당 가셔서 옆에 함께 오신 좋은 분들과 영화 이야기 나눠주세요. 그래서 옆 테이블에서 뭐야, 설계자가 뭔데 이러면서 오늘 밤 영화 예매할 수 있도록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드린 마음에 세 분을 랜덤 추첨을 통해서 설계자 스페셜 굿즈인 에코백하고 그리고 카메라를 챙겨서 나오시면 저희 팀 설계자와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더 좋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는요, D열의 14번입니다. 계신가요? ABC D열의 14번 축하드립니다. 뭐 여자친구분께 양보를 <laughs> 안 하신대요. 다음 G열의 2번입니다. 계신가요? G열의 2번. 아우, 이번에도 양보 안 하시고, 아, 예. 그리고 마지막은 E열의 5번입니다. 계신가요? A, B, C, D, E열의 5번. 계신 거 자신 있게 나오십시오. 맞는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고요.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